반갑습니다. 조곤입니다. 자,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어, 수원 영통에 있는 바디관리샵, 뭐 체형관리, 뭐 다이어트, 뭐 이런 관리를 하는 그런 매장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들은 이렇게 다 각각의 그 호실입니다. 굉장히 많아요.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하는데 각각의 호실들이 다 각기 나눠져 있기 때문에 조금 많은 인원도 필요했고, 예, 이렇게 약간의 시간이 좀 걸린 현장입니다. 이건 마감 미장을 하고 폴리싱 작업까지 다 끝낸 상태고요. 청소를 하고 이제 마지막 코팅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바닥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희끗희끗하고 하얗게 보이긴 하는데요. 이게 이제 샌딩 작업을 하고 나서 자연스럽게 보여지는 모습이고, 코팅을 하게 되면 본연의 색상들이 다 올라오게 됩니다. 짧은 기간 동안 이렇게 작업을 다 완료를 했고요. 이렇게 굉장히 좀 미로같이 다 되어 있죠. 반대편도 한번 볼까요? 네. 실들이 굉장히 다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칸막이도 다 서 있기 때문에 작업을 하는 데는 조금 불편했던 그런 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뭐 작업을 하는 저희 기술자들이 다들 시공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이 시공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렉스크리트의 마이크로 시멘트는 다양한 색상으로 인테리어 디자인 컨셉에 맞게끔 시공이 가능하고요. 또한 이제 기초 작업부터 해서 마감까지 철저하게 작업을 완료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전국적으로 굉장히 많은 매장이 설치가 될 건데요. 이제 여기가 대표하는 일 호 매장이고요. 인테리어 디자인 컨셉에 맞게 아주 잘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마이크로 시멘트 시공이라든지 뭐 제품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 그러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